아, 위험한데요? 띄웠죠. 키퍼가 잡습니다. 후안 콰드라도 막아냅니다. 파비안 루이스 측면을 활용합니다.
좋은 볼. 흐름 좋은데요.
크로스 갑니다. 헤딩! 골 들어갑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나왔는데요. 좀 어땠을까요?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유벤투스 경기 초반부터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이야, 강팀끼리의 대결에서 이런 득점이 나오네요. 아직은 초반이니까요. 추가 실점만 허용하지 않는다면 실점 한쪽에서도 충분히 따라잡을 수가 있을 겁니다.
페데리코 키에사, 마누엘 로카텔리, 아르투르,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자, 좋은 볼인데요.
상대 선수 맞았습니다. 골라인 아웃. 헤더! 다시 갑니다. 슛! 멋진 선방입니다.
어려운 볼이었는데 잘 막아냈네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콰드라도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인시녜 왼쪽 측면으로 수비를 제치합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열렸습니다.
아르투르, 파울로 디발라, 페데리코 키에사, 스루 패스, 콰드라도, 디발라, 낮게 크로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메르텐스, 자, 역습인데요. 키엘리니 이걸 끊어냅니다. 자, 흘러나온 공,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페데리코 키에사, 뒷공간으로 끊었습니다. 후안 콰드라도, 디발라, 발밑으로 크로스. 쓰러졌습니다. 페널티 지역 안쪽.
아, 다리를 걸었죠.
나폴리 페널티킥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나폴리 어떻게든 리드를 지키고 싶을 텐데요. 득점에 성공하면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차분하게 잘 밀어넣습니다.
아, 과감하게 정면을 노렸어요. 대담한 슈팅입니다.
Sostituzione per il Napoli. Numero 6.
나폴리 선수 교체입니다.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져 나폴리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Lascia il campo per il numero 3.
전반 종료 직전 좋은 기회.
거리가 꽤 되네요.
인시녜,
아,
골! 멋진 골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시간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와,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정확한 킥이에요.
나폴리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아르투르, 아르투르 한 번에 롱 패스.
Il quarto uomo indica 2 minuti di recupero.
콰드라도, 디발라. 자, 슈팅까지 가나요? 슛! 골! 또다시 동점입니다. 두 팀 대단합니다.
이야, 열기가 그대로 전해집니다. 후끈후끈한데요.
디발라 페인트에 이은 슈팅, 골을 기록합니다.
상대를
슛! 몰아붙입니다. 골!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빠른 반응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네요.
전반전 종료. 이제 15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Ricordiamo a tutti i tifosi che sul maxi schermo è possibile seguire le notizie sul traffico.
후반전 45분입니다. 전방으로 길게 파비안 루이스, 지엘린스키, 스루 패스, 인시녜, 드리스 메르텐스. 자, 골대로 향합니다. 후안 콰드라도, 데리흐트, 후안 콰드라도, 아르투르. 돌파 시도합니까? 과감하게 잘 막았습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주의 조치로 끝났습니다.
거리가 좀 있네요.
위력적인 슈팅이었습니다.
엘지프 엘마스 받을 수 있을지 끊어냅니다. 던지기입니다. 콰드라도 끊어냅니다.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L'affluenza di quest'oggi è di 71.898 spettatori.
페데리코 키에사 뒷공간으로
오, 좋아요.
왔어요. 때립니다. 골! 두 점 차로 벌어집니다. 속임 동작 이후의 슈팅, 골입니다.
수비수를 흔들어 공간을 만들고 빠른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정도라면 미리 계획한 플레이였죠.
Gol per la Juventus. Ha segnato al 61esimo minuto numero 22.
유벤투스 이제 두 골 차로 리드합니다.
유벤투스로서는 감독의 그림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부담 없이 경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디발라. 유벤투스 여기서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네, 주심이 주의를 주었습니다. 나폴리 선수를 바꿀 것 같은데요.
Sostituzione per il Napoli. Numero 14. Viene sostituito con il numero 37.
아르투르
Attenzione, una sostituzione.
공간을 노립니다.
오, 이거 좋은데요?
기회입니다. 낮게 깔리는 공. 파비안 루이스 치고 올라갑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긴 패스로 멀리 보냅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페타냐 스루 패스. 인시녜 찔러줍니다. 인시니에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계속 들어갈까요? 찬스가 옵니다. 슛!
때리기 직전 페인트로 슈팅 공간을 잘 만들었죠. 아주 좋은 플레이예요.
나폴리 역습을 잘 버텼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아, 찬스입니다. 슈체스니 선방. 페데리코 키에사 길게 찔러줍니다. 모라타 열렸어요. 자, 슈팅! 길게 연결하는 패스. 켈리니 수비 성공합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베르나르데스키, 모라타, 베르나르데스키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쿨리발리 전방으로 길게 패스. 흘러나온 볼. 아르투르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페데리코 키에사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Ci sarà un minuto di recupero.
좋아요.
상대 선수 맞고 골라인 아웃. 코너킥입니다. 여기서 경고가 주어집니다.
아, 이것은 이전 플레이에 대한 판정이군요. 어우,
오버헤드로 시도해봤는데요. 아쉽습니다.
타점도 높았고 임팩트도 강한 슛이었어요. 원더골 나올 뻔했는데 아쉽네요.
아, 위험한데요. 슛!
아!
골라인 넘어가면서 이렇게 경기 끝나버립니다. 나폴리 아쉽게 역전패를 당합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